오늘의 게임은 어떤 종류일까요?
능의 건종, 능호종입니다.
아, 그럼 규칙을 좀 알려줄래요?
네. 능호를 아빠가 한 개를 말해서 제가 같은 능호를 사용하는 능을 말하면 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아빠가 먼저 효릉을 할게요. 효릉.
효릉을 하면 조선시대 인종의 효릉, 중국의 홍무제의 효릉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정릉.
정릉, 한국, 저기 정릉이랬지. 당나라에 하나 있었고 한국에서 신덕왕후의 정릉, 환조의 정릉, 중종의 정릉, 그리고 중국에서 만력제의 정릉,
아, 많이 있네요.
함풍제의 정릉, 그리고 당나라에도 하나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음, 태조 이성계 묘가 건원릉.
건원릉. 건원릉이란 이름으로 있는 곳은 없고, 다만 고려시대 온해릉,
세 글자의 능. 고려시대 하나 있고 조선시대 하나씩 있나요? 세종대왕 묘가 영릉.
영릉. 영릉은 좀 많은데, 저기, 고려에서 경종, 5대 경종의 영릉, 제15대 숙종의 영릉, 제28대 충혜왕의 영릉, 27대 충숙왕의 부인 공원왕후의 영릉. 중국에서는 명나라 가정제가 묻힌 영릉,
음,
한국에서는 세종대왕이 묻힌 영릉, 효종과 인선왕후가 묻힌 영릉, 진종과 효순왕후가 묻힌 영릉이 있죠.
조선시대. 그럼 영릉이 가장 많네요.
네, 영릉이 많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으로 많은 게
현릉인가 기예요.
현릉.
네.
현릉이 누구예요?
현릉도 여러 경우가 있는데,
예.
저기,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에 태조왕건의 현릉, 융신왕후의 현릉, 조선시대의 문종의 현릉, 그리고 중국에서 그 현릉이 명나라 추존왕기 예종의 현릉, 아유, 현릉, 종의 현릉이고, 또 현릉이라는 능 이름이 더 이상 모르겠습니다.
아우, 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빨리 해봐요.
그다음에 영조 능이?
원릉.
원릉.
고려시대는 없고 영조의 원릉. 당나라에 하나 있었고요.
당나라에 하나 있고.
네.
그러면 정조의 능은?
건릉.
건릉.
건릉은 정조와 효의왕과 안장된 건릉. 3, 2. 중국왕릉. 측천무후와 당 고종이 안장된 건릉.
그리고 광릉.
광릉? 세조의 광릉뿐. 중국에서 광릉이란 능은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공민왕은?
현릉. 공민왕 능 이름이 현릉이야.
현릉. 아까 했지, 현릉은.
현릉, 공민왕의 능 안장된 현릉 추가. 정릉에도 노국대장공주가 안장된 정릉 추가.
아빠는 개인적으로 노국 대장공주가 좋아.
그럼 짱이지. 그 다음에 중국의 왕릉 게임.
오늘은 한국사 이거 사진은 이것까지.
어, 중국사 사진은?
아주 아주 잘했어요.
네.